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시편 백십육 편 칠 절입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친히 언제나 어느 방식으로든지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하고 구원을 받고자 한다면 땅과 하늘을 두려워하는 염려를 던져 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생명과 행동 그리고 생각을 오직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 기쁜 결과를 주실 것입니다. 파울 게르하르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